안녕하세요. 연변생각 연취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전세 사기 피해에 대해서 계속 좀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이제 최근에 나오고 있는 뉴스는 뭐냐면 전세 사기 피해를 입은 것도 억울한데, 그리고 집주인이 다 잠적하세요. 잠적해가지고 이 집 관리가 안 되는 문제가 지금 막 생기고 있습니다. 세입자는 이사를 가셨어요. 전세권 등기를 해놓으시고, 그러니까 임대차 등기명령 제도를 이용하셔가지고 임대차 등기를 해놓으시고 이사를 가셨고, 집주인은 구속되셨나? 아무튼 집주인이 집 관리를 안 하시는 상태에서 이 집이 이제 고장이 나기 시작하면 다른 집들이, 빌라나 아파트의 경우에는 다른 집들의 피해가 미치잖아요. 집을 수리하지 못해가지고 집에 들어갈 수도 없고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두 번째는 내가 살고 있는데, 임차인으로 살고 있는데 집주인이 연락 두절되고 계약에 대해서도 아무런 언질도 해주지 않으신 상태로 집이 고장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문제들이 지금 막 생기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게, 이제 최대한 선의로 해석해 드리자면 임대인들 중에도 처음부터 이렇게 전세 사기의 상황이 될 줄 모르고 전세 대출을 받는 분들과 소액의 투자금으로 이제 집주인이 되어서 그 자금을 운용하기 위해서 임대차를 하고 갭 투자 하신 분들이 많이 있었을 텐데, 지금 이런 분들은 집값이 막 다 낮아지고 전세 보증금이 뚝뚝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세입자를 넣어서 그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상태가 생기고, 그런 경우에는 전세 사기가 해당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물고 물리는 아주 복잡한 관계에 있습니다. 저는 피해자들의 어려운 상황도 너무 잘 알고 집주인들이 잠적하시는 이유도 알겠는데요. 연락이라도 좀 제대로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서로 연락을 하면서 이 상황을 이겨나가야지, 잠적해버리면 지금 2차, 3차 문제가 생기고 있는 시점이라는 점 우려를 섞어서 말씀드리고, 또 한 가지 지난 방송에서 이 얘기 안 드렸는데, 내 임대차 계약이 기간이 남아있는 경우, 특히 이제 아파트보다 한 채의 아파트를 이제 갭 투자하신 분들보다 빌라 전체라든지 이 사람이 부동산 부자래 이런 소문 듣고 계약하신 분들 중에 임대차 계약이 좀 남으신 경우라도 좀 확인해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중간에 등기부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왜냐하면 기간이 남았는데 우리 집에 경매가 들어오거나, 기간이 남았는데 다른 우리 이제 빌라의 소유주인 그 분이 소유하고 있는 다른 호실에서 벌써 경매가 이루어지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즉, 임대인의 자력에, 재산적 능력에 문제가 생긴 경우에는 발빠르게 나도 임대차 계약이 남았지만 대처를 시작하셔야 되시는 분들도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늦어지면 대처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다시 이제 앞으로 본론으로 돌아가서, 자, 수리 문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첫 번째, 임차인이 살고 계신 경우에는 영수증 모아가지고 수리를 하셔야죠. 그냥 불편하게 사실 수는 없죠. 근데 이제 이 범위가 어디까지여야 되냐, 그리고 나중에 적정선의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제가 제안 드리는 것은 한 두세 군데 정도 업체에 견적을 받으세요. 가능하면 견적서라도 좀 받으시고, 견적서 받는데 비용이 드신다면 그 정도는 내가 부담한다는 생각으로 견적서를 받으시고, 그 중에 합리적인 곳이랑 계약을 하셔가지고 수리, 뭐 제일 많이 문제되는 게 뭐 물 새는 거 이런 거잖아요. 물 새는 수리를 내가 받으시고 나중에 집주인한테 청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집주인한테 청구가 안 될 경우에 제가 지난 방송에 말씀드렸듯이 물건을 통해서 확보하실 수 있도록, 뭐 이런 경우 아주 좋게 해석하면 임대차 보증금이 더 오르지 않고 계속 사실 수도 있잖아요. 거주 여건이 좋다고 하면은 집주인이 연락 안 되고 어차피 못 돌려주기 때문에 계속 연장시킬 수 있는 장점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집에서 집주인 연락 안 되는 동안에 약간 관리해 가시면서 사시려면 집주인 연락 안 되니까 계속 수리를 밀지 마시고 합리적인 범위 내에 수리비라는 증거를 확보하신 상태로 수리를 먼저 진행하십시오. 물론 집주인한테 연락을 하기 위한 노력은 계속 하셔야죠. 문자를 보내보시거나 아니면 전화를 하시거나, 또 제가 알고 있는 방법 중에 이런 것도 있죠. 소송을 하실 때에는 소송 과정에서 집주인의 소재를 탐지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통신정보나 이런 걸 가지고 집주인의 주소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이용하셔서라도 집주인한테 연락을 하기 위한 노력을 계속했다는 점을 이제 증거를 남기시면서 수리를 하시고 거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집주인의 자력이 회복됐을 때 그분한테 청구를 하셔야죠. 채권의 소멸시효는 10년이시기 때문에 10년 안에 소송을 준비하시고, 그분이 혹시 이제 자력이 회복되시면 이제 판결문 가지고 받으시면 되니까요. 근데 이제 집에 전혀 관리자가 없는 상태인 경우가 지금 문제가 되는 거죠. 집주인이 완전히 잠적하신 경우. 요거는 그래서 사실 법을 개정해가지고 해결하자 이 얘기가 나오고 있고, 집을 수리하기 위해서 들어갈 수 있는 권한을 지자체에 준다든지 뭐 경찰력을 동원할 수 있게 한다든지 이런 방안 아니고서는 사실 문제가 되고 있는데, 잘못하면 주거 침입이 될 수 있어서, 그렇지만 다른 집에 계속 피해는 늘어가고 있는 상황이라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에 대한 의문은 법을 개정하시는 분들이 빨리 살펴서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 이 말씀드리고요. 이제 다만 저로서는 제가 밑에 집, 우리 윗집에서 물이 새고 있는데 이 집이 그렇다 그러면은 우리 집을 지킬 수 있는 범위 내에서의 수리는 다 하시고 나중에 청구하는 방안을 찾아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손해배상이라는 게 이분의 자력이 회복되어야 결국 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 재산 가치가 떨어지는 손해를 입고 나서는 나중에 이제 다 받으시기 어려운 경우가 있을 수 있어서 그 점은 좀 주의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같이 드립니다.
오늘도 전세 사기 피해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수리를 미루지 마시고 일단 사시는 범위 내에서는 집주인에게 최대한 연락을 다 해보시고 수리를 받으시면서 사셔도 나중에 청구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제 오랫동안 경기도에서 전세 사기 피해 상담을 정기적으로 하고 있는데 정말 사실 눈물겨운 상담자들도 보게 됩니다. 너무 안타깝고 빨리 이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라는데요. 가장 안타까운 점은 이 부분에 대한 정답이 없다는 겁니다. 피해자들이 어떤 해결책이 가장 좋은 해결책인가에 대한 정답이 없기 때문에 저로서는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최대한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이런 방송을 찍는 거고요. 제 방송 이외에도 많은 분들의 의견 청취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 가장 손해 없는 방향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시기를 권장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